자, 202번입니다. A가 1보다 크다는 실수 A에 대해서 곡선 Y는 로그 A의 X와 자, 원의 두 교점을 PQ라고 하자. 선분 PQ가 원 C의 지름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게 지름입니다. 이게 지금 지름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되겠죠. 자, 원의 중심점 4분의 5, 0이 되네요. 그러니까 이 점이 4분의 5, 0입니다. 이때 이 P점의 좌표와 Q점의 좌표를 각각 P를 P, 로그 A의 P, Q점의 좌표를 Q, 로그 A의 Q라고 두겠습니다. 그럼 이제 둘의 중점이 얘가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중점 X좌표 4분의 5는 2분의 P 플러스 Q, 중점의 Y좌표는 2분의 로그 A의 P 플러스 로그 A의 Q. 자, 이때 로그의 합은 곱이 되죠. 로그 A의 PQ가 됩니다. 근데 이 값이 0이 되려면 이 분자가 0이 돼야 되는데, 분자가 0이 되려면 진수가 1이 돼야 되죠. 자, 요 양변에 2 곱해줘서 2분의 5. 자, 하면 요식과 요식을 연립을 할 텐데, 자, Q가 자, P를 넘기면 2분의 5 마이너스 P가 돼요. 자, 여기다 대입을 하겠습니다. 그럼 P 곱하기 2분의 5 마이너스 P는 1. 자, 분배 법칙에서 모두 우변으로 이항하면 P제곱 마이너스 2분의 5P 플러스 1은 0. 자, 곱할게요. 2를 2P제곱 마이너스 5P 플러스 2는 0. 1, 2, 2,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자, 2분의 1과 2가 나오는데 이 P 값이 4분의 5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가 2가 되고 Q가 2분의 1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P점의 좌표만 확인할게요. 2, 로그 A의 2예요. 자, 이제 요걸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<clears throat> A 값을 확인할 텐데, 요 점이 이 원 위의 점이잖아요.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겠습니다.
자, x자리에 2, 2-4분의 5의 제곱. 뭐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원에 넣으셔도 되고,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 길이다 이용하셔도 돼요. 저희는 그냥 대입을 하겠습니다. 2-4분의 5의 제곱 플러스, 자, 로그 a의 2의 제곱은 16분의 13. 자, 얘가 4분의 3이 되죠. 제곱하면 16분의 9가 됩니다. 자, 이약을 해주시면 16분의 4 약분해서 4분의 1이 되네요. 그러니까 로그 a의 2의 제곱이 4분의 1이 돼요. 그러면 로그 a의 2, 자, a가 1보다 크기 때문에 이 로그 값이 양수입니다. 따라서 2분의 1이 되고요. 자, 지수로 바꾸면 a의 2분의 1제곱이 2, 양변을 제곱해 주시면 a는 4, 최종적인 값이 되겠습니다.